잠깐 잊은 게 있습니다. 카릴 문자를 바꾸고 가는 게 맞습니다. 여기는 이제 패링이 없기 때문에 스태미나를 많이 채우시는 게 맞습니다. 손톱 자국을 지우고 두 번째 거를 반시계 방향으로 스태미나를 좀 많이 채워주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뭐 한번 볼까요? 내장 공격 데미지, 내장 공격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야수 효과를 차라리 올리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근데 얘는 야수가 있기 때문에 야수 효과를 올린데도 뭐 큰 그게 없는 것 같네요. 그러면 수은탄 플러스 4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수은탄 개수를 아니 창고에서 수은탄을 끄집어내고, 그럼 24개가 되죠. 이렇게 해서, 아, 여기 아니다, 여기다. 누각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여기 보시고 리프트가 지금처럼 이렇게 내려오지 않았으면 여기 뭐 레버가 있죠. 여기, 여기 레버, 요 반짝이는 곳에 가서 레버를 딱 내리시면, 아이고야, 풀 때문에 보이지가 않네. 저 위에서 시야가 너무 높다. 이렇게 리프트가 내려옵니다. 사실은 제가 아까 한번 올렸기 때문에 이게 다시 내려야 되는 상황이라서 그 뭐지, 카릴 문자를 안 바꾸고 와서 <laughs> 영상을 요즘엔 다시 찍는 겁니다. 이렇게 와서 해골 두 마리를 처치하셔도 되고 그냥 뛰어 들어가셔도 되고요. 저 같은 경우는 좀 이게 설명을 드려야 되니까, 네임드 설명을 좀 드려야 되니까 여기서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네임드가 여기 안에 가면 사각형으로 뺑뺑 돕니다. 자기가 보는 방향으로 뜁니다. 예, 제가 뒤에서 쫓아가면 쫓아가는 방향으로 뜁니다. 예, 그걸 이용해 가지고 안쪽에다가 넣으셔야지 네임드가 시작이 됩니다. 전쟁이, 전투죠. 전투가 시작이 됩니다. 그게 첫 번째 목적이고, 두 번째가 이제 2페이지로 넘어가게 되면 막 위에 쪽으로 저희가 뛰어가야 됩니다. 예.
막 잡으러 뛰어가죠. 그럼 뛰어가면 얘가 도망을 갑니다. 그럼 또 어느 한 부분에다가 집어 넣어야지만 또 가능한 게 있습니다. 오케이. 일단은 뭐 말로 설명하는 것보다는 한번 잡아보는 게 안 낫겠습니까? 오케이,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콜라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h.
스킵. 요 올라가면 바로 위에 있습니다. 이쪽 편으로. 그럼 왼쪽으로 가시죠. 맞죠? 그럼 제가 뒤에 따라가면 얘는 계속 왼쪽으로 갑니다. 저기 있죠. 그러면 왼쪽으로 갑니다. 또. 그러면 저기 보이시죠? 저기 딱 서게 됩니다. 저 중간에. 그러면 제가 따라가지 말고 반대로 돌아갑니다. 이렇게 핵을 좀 죽여주고 반대로 돌아갑니다. 그러면 얘가 저 안으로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일단 뭐 앞에 있는 것부터 먼저 하겠습니다. 여기서 왼쪽을 딱 가시면 이해하겠습니다. 이렇게 제수로 정면으로 올 수도 있습니다. 패턴이. 그럼 바로 들어가. 자, 요 바로 위에 왼쪽 편을 딱 가시면 미콜라시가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이번엔 패턴을 터네요. 그러면 오른쪽 편으로 가면 얘가 저리 내려가고 유도를 합니다. 그럼 저기 딱 섭니다. 저기 딱 서죠. 그러면 이래 가면 제가 또 도망갑니다. 방향으로. 그렇기 때문에 반대로 돌아서 직선으로 가셔야 돼요. 이쪽으로 밀어 넣는 거죠. 조금만 딱 기다리고 쳐다보고 딱 놓으면 이제 시작된 겁니다. 그러면 제가 나옵니다. 저 따라 저 안쪽에서 잡으면 해골이 나오기 때문에 리젠이 되기 때문에 둘, 셋, 넷, 다섯 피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뭐 이로 끝이가? 두 방울로 끝나구나. 그러면
Oh, majestic!
이쪽 편,
A hunter is a hunter even in a dream.
바로 나오자마자 오른쪽 편
But alas, not too fast.
이 원형길을 따라 올라갑니다. 그럼 활을 쏘기 때문에 와리가리,
The nightmare swirls and churns unending.
예, 베베 이쪽을 계속 갑니다. 직진. 예, 결국은 이 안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제가 이렇게 쫓아내면 다시 내려갑니다.
어디 갔느냐? 야, 이놈아. 여기 있죠. 쫓아갑니다. 하면 이쪽 내려온 김에, 요 밑에까지 내려온 김에 요 아이템을 좀 먹고 갑니다. 철문의 열쇠 1개. 요 맨 밑에까지 딱 내려오면 권속의 사혈 10. 또 올라갑니다. 또 올라가겠죠. 이게 랜덤으로 들어가는 거라서 이렇게 들어가 버립니다. 이렇게 들어가면 끝입니다. 이제 오케이, 뛰어내리죠, 제가. 자, 이제부터가 이제 시작입니다. 최대한 낭떠러지 쪽에 갑니다. 그리고 락온을 딱 건 상태에서 가방을 여시고 골숫가루를 꺼냅니다. 골숫가루를 꺼낸 상태에서 골숫가루를 네모키를 딱 누르고 장착을 합니다. 총을 쏩니다. 다시 골숫가루 장착, 총. 골숫가루 장착, 총. 골숫가루 장착, 총. 아, 다 총 데미지 끝나네. 이렇게 해서 잡으시면 되는데, 이거 뭐 하루 종일 쏴야 되겠는데. 이거 안 되면 큰일인데. 없다. 이러면 들어갔습니다. 여기. 맞죠? 이렇게 들어가게 됐습니다. 원래는 여기를, 뭐지, 독단검을 준비해 가지고, 지금 또 독나이프가 먹히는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한번 해볼까요? 깎이는구나. 독단검 먹히는구나. 계속 깎이는구나. 독단검으로 잡는 게 편합니다. 미콜라시는 패턴이 많아서 꼭 두 방 날리게 만드네, 이놈 새끼. 뭐 독단검 많으니까 이렇게 쭉쭉 기다려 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독단검을 안 가져오시면 또 다른 패턴이 있으니까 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지금 저렙이라서 총으로 쏴봤자 총 데미지가 안 나옵니다. 원래는 뭐고 저거 바르고 골수가루 바르고 총을 쏴면 데미지가 참 많이 들어가는데, 이렇게 지금 뭐 6방 했는데 잘 깎이네요. 시간이 문제지 뭐. 낙원을 좀 풀까요? 아우, 계속 왔다 갔다 하니까 내가 지겹네. 맞죠? 이제 갈 때 다 돼간다. 이분이 마지막이겠네. 이번에 잡겠네요. 이렇게 <laughs> 손도 안 대고 잡죠. 그래서 왼쪽으로 딱 들어가죠, 이제. 오케이. 자, 여기서 죽일 수 있는 방법이 총으로, 독단검으로, 혹은 이렇게 두 가지 방법을 위해서 뭐 싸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한번 떨어지겠습니다. 떨어지면 얘가 저 안으로 들어가 버립니다. 그렇죠. 그러면서 문을 닫아 버립니다. 일단 여기 아이템 하나 수은탄 묶고, 여기 문을 닫아 버립니다. 더 이상 진행을 할 수가 없습니다. 쟤를. 아, 좀 넣어봐라. 그러면 제일 높은 곳 좌측, 예, 나오자마자 좌측으로 제일 높은 곳으로 갑니다. 또 좌측,
Ah, cos. Or some say cousin.
예, 맨 위에 있는 거울 쪽으로 가는 겁니다. 그러면 우측,
Do you hear our prayers?
여기 아이템 하나 먹고 덩어리,
Grant us land.
예, 그만 좀 얘기해라. 혈석의 덩어리를 딱 먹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미콜라시와 싸우는 곳입니다. 근데 싸우지 않고 최대한 요 가까이 갑니다. 그러면서 락온을 딱 건 상태에서 총을 한번 딱 쏴입니다. 그럼 얘가 움직이죠, 막. 그러면 제가 이제 이벤트가 진행이 된 겁니다. 그러면 다시 밖으로 해서 내려갑니다. 원래 자리로. 이렇게 해서 내려갑니다. 그리고 여기 여기서 점프를 하죠. 그러면서 여기 문 있는 데로 옵니다. 얘들을 다 처리하고 난 뒤, 어이구야, 어이구야. 너 뭐야, 너가. 별것도 아닌 것들이 까보고 있노. 그러면 여기에 미콜라시가 옵니다. 그러면 변형 공격으로. 그럼 제가 별의별 건 뭐 신비도 쏘고 뭐 별의별 거 다 합니다. 나도 때리고 지도 때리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요렇게 잡는 겁니다. Hunted. Yeah, baby. 맨시스의 모자를 받습니다. 엔딩은 이런 식으로 하면 이제 문이 열리죠. 오케이. 이 상태에서 다시 높은 곳으로 찾아갑니다. 제일 높은 곳으로. 왼쪽을 돌면 제일 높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 다리가 이제 놓아지게 되는 겁니다. 요렇게. 오케이. 이렇게 하고 네임드를 잡고 난 후 반대로 다시 내려갑니다. 아이템을 또 먹어야 되기 때문에 거울에서 왼쪽, 이제는 요 밑에 안개가 없는 쪽까지 내려가셔야 됩니다. 최대한 쭉 내려가다 보면 직선을 딱 내려오면 여기부터는 안개가 없습니다. 이런 곳 보셨죠? 올라올 때 여기 왜 총 쏘던 애들 있지 않습니까? 옆에서 여기 저 총 쏘는 애들, 활이네, 활 쏘는 애들, 애들. 그리고 아이템 먹고 요 밑에 보면 또 벌레가 한 마리 있습니다. 벌레를 빨리 두루루 뛰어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또 조금 뛰는 걸로 가지고 얘보다 빨리 가로질러서 역으로 가야 됩니다. 그렇지?
이렇게 저 밑에 내려가면 몹들이 있기 때문에 좀 힘들어집니다. 같이 엮어보면, 아니면 그럼 도망가 버리죠. 혈석의 덩어리 3개. 무조건 빠르게 뛰어노는 게 장땡입니다. 라고 얘네들이 미쳤다. 제가 이거는 못 때린 겁니다. 더럽고 척척한 혈정석, 더럽고 척척한 혈정석, 진정제 3개. 요 밑에 보면 뚱땡이 아줌마랑 금방 그놈들 한 마리 더 있습니다. 그러고 맨 밑에 아마 카릴 문자인가 아마 그럴 겁니다. 여기 있죠. 쟤가 안 오니까 뚱땡이 아줌마를 오라 해야 되겠죠. 뒤로 좀 와가지고 뚱땡이 아줌마를 잡아보죠. 예. 어그로 난 튀어라. 아이고야. 아, 됐다. 좀 늦은 줄 알았더만. 이렇게 패링을 잡으십니다. 오른손 때릴 때가 최강입니다. 뭐 어떤 몹이든. 이렇게 내려가서 얘를 죽이고, 맨 밑에 달, 카릴 문자입니다. 달을 습득하는 겁니다. 달. 쓰러진 적에게 유지 획득. 이거 뭐 나중에 유지 작업할 때 되게 잘 쓰는 그런 아주 중요한 그런 아이템입니다. 오케이. 이렇게 왔다면 여기서 뭐 딴 데 갈 거 없습니다. 기한을 타시면 됩니다.